아로마 오일 디퓨저 가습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KINSCOTER 에센셜 오일 아로마 디퓨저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화염 모양의 디자인과 RGB 실감형 화재, 야간 조명이 돋보이는 아로마 디퓨저예요. 용량은 150ml로 5-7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USB로 작동되며 아로마 오일을 추가하여 공기를 가습하고 공간을 향기롭게 만들어줘요. 또한 다채로운 주변 조명과 사실적인 불꽃 야간 조명이 함께 제공돼요. 제품은 CE, RoHS, FCC 인증을 받았고 ABS 플라스틱과 친환경 PCB로 만들어져 환경에도 좋아요. 디퓨저, Type-C 케이블, 영어 설명서가 포함되어 있어요. 이 제품은 가성비 좋고 빠른 배송으로 고객들에게 만족을 드리고 있어요. 소음이 조금 있을 수 있지만 아로마 향기와 함께 편안한 시간을 보내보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정용 USB 초음파 아로마 테라피 에센셜 오일 디퓨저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다채로운 전기 불꽃 아로마 디퓨저이자 차량용 가습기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 제품은 고품질의 소재로 만들어져서 아름다우면서도 완벽하게 작동해요. USB로 작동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신청 범위도 11에서 20제곱미터로 넓게 사용할 수 있어요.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죠. 하지만 타이머 설정이 없어서 조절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도 가격 대비 성능이 좋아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셔요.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이 제품으로 편안하고 아늑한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KINSCOTER 아로마 디퓨저 공기 가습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화염 LED 램프가 아름답게 반짝이며 안개처럼 퍼지는 미스트로 공기를 상쾌하게 가습해줘요. 180ml의 물 탱크를 가지고 있어서 9-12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답니다. USB로 전원을 공급받아 탁상에 편리하게 놓을 수 있어요. 아로마 디퓨저로도 사용 가능하며 다양한 색상 LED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가격 대비 훌륭한 제품이지만 소음이 조금 있고 가습기로는 성능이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요. 하지만 예쁜 LED와 아로마 향을 즐기기에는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이렇게 멋진 KINSCOTER 아로마 디퓨저 공기 가습기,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